안녕하십니까? 우디티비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오 년도 이공이오 년도 SKYTRAX의 세계항공사 평가 순위 톱텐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늘이 품은 시여, 오늘 당신을 위해 읊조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계가 선택한 가장 찬란한 항공사들 지금 시작합니다. 먼 여정 끝 가장 먼저 닿은 곳은 카타르 항공. 아홉 번째 여정의 정점. 다시 한번 세계 최고의 항공사로 우뚝 섭니다. 그 뒤를 따르는 이는 싱가포르 항공, 기내 최고의 승무원과 퍼스트 클래스의 품격으로 이름을 빛내고, 세 번째 캐세이 퍼시픽, 우주보다 깊은 기내 엔터테인먼트로 우리를 매혹합니다. 네 번째는 에미레이트 항공, 하늘에 피어난 사치의 꽃. 다섯 번째 에이엔에이 전 일본 공수, 일본의 정교함을 담은 날갯짓. 여섯 번째 터키 항공, 유럽의 입맞춤을 품은 채. 일곱 번째로 대한항공, 우리 하늘의 자랑. 여덟 번째 에어프랑스, 파리의 낭만을 실어. 아홉 번째 일본항공, 청결함과 서비스의 정수를 닮아. 열 번째 하이난항공, 청결의 미덕을 품고 세계를 날아오릅니다. 이름들이 품은 이야기는 곧 당신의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하늘은 고요하되 그 안엔 찬란한 여정이 숨쉬고 있으니 다음 여정에서도 시가 흐르는 하늘을 함께 걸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최고로 행복하세요.